최근 맨유의 상승세에서 가장 달라진 점 중에 하나가 맨유가 과거와 다르게 패스를 정말 잘 주고받는다는 것이거든요. 그만큼 약속된 플레이가 경기에서 구현이 잘 된다는 건데, 가장 주목해봐야 되는 선수가 바로 수비 라인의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입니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선발로 기용되기 시작하면서 워낙에 왼발 킥이 좋은 선수다 보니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로부터 출발하는 패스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전개를 할 때 사용을 해요. 예를 들면 맨유가 요즘에는 쿠냐가 안쪽으로 들어가고요. 루크쇼가 올라오게 되죠. 그리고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맥과이어, 달로가 비대칭적인 백 쓰리를 만듭니다. 달로 같은 경우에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보다 조금 더 올라가서 공격에 가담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디알로가 경기장을 넓게 쓰면서 루크쇼가 왼쪽, 오른쪽에 디알로가 배치가 되고, 이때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쿠냐, 브루노 페르난데스, 음베모가 이 라인 사이에 위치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왼쪽에 백 쓰리의 측면 쪽에 있다 보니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왼발로 반대편을 향해서 방향전환 패스를 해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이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이 킥력을 굉장히 효과적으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특히나 이 앞쪽에 있는 쿠냐, 음베모, 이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 세 명의 선수가 살짝 내려오면서 계속해서 수비를 끌어당기는 모습이 나와요. 그럼 끌어당겼을 때 수비를 끌어당기는 순간 디알로가 안쪽으로 뛰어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요. 그 순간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왼발로 대각선을 바라보면서 패스를 찔러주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지난 경기를 보면 이런 장면이 많이 나오죠. 이 장면을 보면 앞쪽에서 음베모 그리고 쿠냐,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살짝 내려오면서 토트넘의 수비수들을 끌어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세 명, 세 명의 수비수가 끌려나가니까 이 왼쪽 라인에 있었던 이제 디알로가 가운데로 달려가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음베모가 여기서 내려오다가 수비를 끌어낸 다음에 볼을 받아서 뒤쪽에 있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에게 백패스를 해요. 그러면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여기서 내려와서 이제 볼을 받는 과정에서 볼을 받았을 때 대각선으로 패스를 찔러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결국에 토트넘의 수비가 반더벤, 로메로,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뭐 아치그레이까지 맨유의 음베모, 쿠냐, 브루노 페르난데스에 끌려가 있을 때 그것을 보고 대각선 패스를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한 번에 뿌려줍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디알로가 오른쪽에서 대각선으로 침투해 들어가고 있고요. 이때 뛰어들어가는 공간을 향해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패스를 뿌려주는 거죠. 이런 장면이 반복이 되거든요. 다른 장면도 보면 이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여기서 볼을 가지고 있는데 이때 앞으로 킥을 하는 순간 앞쪽에서 어떤 장면이 이루어지고 있느냐, 쿠냐가 내려오면서 수비를 한 명 끌어당겼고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내려오면서 수비를 한 명 더 끌어당겼습니다.
그 다음에 음베모가 내려오면서 한 명을 더 끌어당기니까 또다시 끌어당기는 선수를 세 명 만들어 놓고 리산드로 마티네스는 그 뒷공간으로 패스. 이때 디알로는 오른쪽에서 가운데로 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결국에 디알로가 오른쪽에서 반대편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이 공간에서 리산드로 마티네스의 패스를 받아서 뛰어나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약속된 플레이고 이런 것들이 지난 경기들에서도 나와요. 이 장면도 보면 이러한 형태인 거죠. 리산드로 마티네스, 맥과이어, 달로 이렇게 백 쓰리가 만들어져 있고 루크쇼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비대칭적인 쓰리백을 쓰면 리산드로 마티네스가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대각선 패스를 줄 수가 있잖아요. 그때 이 패스 각도를 만들어 놓고 반대편에서 이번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대각선으로 뛰기 시작하는 거죠. 이 대각선으로 뛰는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보고 리산드로 마티네스가 찔러주니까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뛰어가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그리고 리산드로 마티네스의 패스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뒷공간을 순간적으로 무너뜨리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 자체가 이제 경기마다 비슷한 장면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맨유가 약속된 패턴을 경기 내에서 구현하는 빈도가 늘어나고 있는 거고, 사실은 이제 리산드로 마티네스뿐만 아니라 이제 후방에서 특히나 뭐 카세미루라던가 이렇게 패스를 공급할 수 있는 후방 자원들이 앞쪽을 바라봤을 때 패스를 줄 수 있는 공간 자체가 눈에 보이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에서는 카세미루가 볼을 가지고 있는데 카세미루가 볼을 잡으니까 앞쪽에서 쿠냐가 내려옵니다. 내려오면서 수비를 한 명 끌어당기죠. 그 순간 측면에서 디알로가 아까처럼 또 뛰어가고요. 카세미루가 볼을 잡았을 때 움직이는 패턴은 앞선 장면들과 비슷하죠. 그리고 이때 카세미루가 뒷공간으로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러면서 한 번에 뛰어들어가는 디알로에게 패스가 들어가면서 여기서도 결정적인 찬스가 만들어지는, 물론 여기서 득점이 나오진 않았지만 일 대일 찬스가 또 만들어지는 장면이었죠. 그리고 이러한 구도를 만들었을 때 기본적으로 리산드로 마티네스가 패스를 공급을 한다면 롱패스도 있겠지만 갖추어진 상대의 수비 라인 사이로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가 들어가게 되잖아요. 이때 이 찔러주는 패스가 들어가는 과정에서 선수들이 공간을 만들고 그리고 이 안쪽에서 볼을 받을 수 있는 패스의 루트를 만드는 움직임도 굉장히 다채로워졌어요. 예를 들면 이제 카세미루 같은 선수가 한 칸 올라가면서 순간적으로 공격 숫자를 이 안쪽에서 네 명으로 만들어주죠. 어쩔 때는 뭐 메이누가 올라갈 때도 있는데 순간적으로 이 수비 라인 앞에 있는 두 명의 선수 중에서 한 명의 선수가 갑자기 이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이때 상대 수비가 이 들어가는 선수의 움직임을 예측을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선수를 놓치면서 순간적으로 패스의 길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장면이죠. 이 장면을 보면 여기서도 리산드로 마티네스 그리고 맥과이어, 달로가 백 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백 쓰리를 만들 때 지난 경기에서 토트넘이 끌려 나오지 않고 수비 블럭을 만들고 있어요. 패스를 줄 수 있는 공간이 매우 협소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카세미루가 슬금슬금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세미루가 이제 앞으로 움직일 때 재밌는 건 쿠냐가 이 공간에서 빠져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이 공간을 만들어준다는 거거든요. 쿠냐가 전방에 있다가 수비를 이 앞 공간으로 본인에게 쏠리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카세미루가 그걸 보고 요 공간으로 살짝 들어가 주는 거고, 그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줄 수 있는 공간을 발견하고 요 사이로 쭉 패스를 넣어줍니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이 패스 능력이 이 패스의 길만 보이면 이 연결이 굉장히 잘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패스가 딱 들어가면서 이 사이 공간에서 카세미루가 들어갔을 때 이 사이를 정확하게 보고 찔러주는 거죠. 이게 결국에는 쿠냐가 내려와서 수비를 본인에게 끌어당겼기 때문에 나오는 공간이었고요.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니까 카세미루가 요 라인 사이에서 볼을 잡아서 여기서부터 이제 맨유가 공격을 전개하게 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던 거죠. 다른 장면을 보면 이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엔 카세미루가 이제 한 칸 올라가서 순간적으로 수비 한 명을 붙잡아 놨어요. 그리고 음베모가 이번엔 내려와서 상대의 수비 한 명을 또 붙잡아 놓고 있습니다. 두 명을 붙잡아 놨죠. 그러다 보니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요 사이 공간을 찔러줄 수 있는 상황이 생겨요. 두 명을 이제 붙잡아 놔주니까. 그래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이 사이 공간으로 찔러주면 찔러줬을 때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쿠냐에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쿠냐가 받을 때도 쿠냐가 볼을 잡는 순간 디알로라던가 브루노 페르난데스, 음베모가 뭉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라인 사이로 딱 들어가는 순간 볼을 받아서 바로 내줄 수 있는 루트도 많아져요. 이런 장면이 반복이 된다는 거거든요. 다른 장면도 마찬가지인데 이 장면 같은 경우에도 이번엔 쿠냐가 측면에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디알로가 있습니다. 이때 카세미루가 음베모가 이제 수비수 한 명을 붙잡고 있으니까 갑자기 이 안쪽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카세미루가 갑자기 이 공간 안으로 들어오는 상태가 되다 보니 음베모를 이제 수비수 한 명이 붙잡고 있는데 카세미루는 붙잡을 수가 없게 되겠죠. 그리고 쿠냐가 측면으로 나오면서 선수 한 명을 끌어내고 있기 때문에 요 라인에 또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패스를 줄 곳을 찾다가 카세미루를 발견하고 패스. 그러면 카세미루가 요 라인 사이에서 볼을 잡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또 기회가 생기는 거잖아요. 카세미루를 막는 선수는 순간적으로 없는 거니까요. 이것도 비슷합니다. 이건 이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패스를 주는 장면은 아니지만 여기서도 이번엔 메이누가 볼을 잡는데 카세미루가 또 갑자기 올라가요. 그래서 음베모와 쿠냐 세 명의 선수와 갑자기 전방에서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 메이누가 이제 앞을 바라봤는데 메이누가 앞을 바라보는 순간 카세미루가 음베모와 쿠냐가 내려가면서 수비를 끌어당기고 카세미루가 달려나가면서 수비를 또 끌어당기니까 이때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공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달려나가게 되고 달려나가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메이누가 이 모습을 보고 패스를 넘겨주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에서도 뛰어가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패스가 들어가면서 아주 적절한 패스가 나오게 되고 여기서 결정적인 찬스를 맞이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장면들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후방에서 뭐 카세미루가 볼을 잡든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볼을 잡든 메이누가 볼을 잡든 어떤 선수가 볼을 잡든 순간적으로 이 앞선 라인에 찔러줄 수 있는 패스의 루트가 많아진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캐릭 감독이 요즘에 경기를 운영하면서 매우 긍정적인 포인트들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건 이제 아스날전인데 아스날전도 똑같습니다. 오른쪽에 디알로, 왼쪽에는 이제 이때 당시에 도르구였죠. 도르구와 디알로가 경기장을 넓게 쓰고 음베모, 부페가 있는데 이때 카세미루가 또 삼선에 있다가 갑자기 올라가요. 그러면 이 카세미루가 갑자기 올라오다 보니까 이 선수를 막는 선수가 누군가는 또 붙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상대 수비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메이누가 볼을 잡았는데 메이누가 볼을 잡을 때 카세미루를 이제 신경을 쓰느라고 아스날의 미드필더가 순간적으로 카세미루의 공간을 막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공간이 벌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이 공간이 벌어지면서 이 공간으로 메이누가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 패스를 넣어줬을 때 앞쪽에서 음베모가 이제 볼을 잡는데 볼을 잡을 때 갑자기 카세미루가 들어가니까 카세미루에게 줄 수 있는 상황이 생겼어요. 카세미루가 여기서 볼을 잡아버리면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붙어있던 수비가 카세미루에게 붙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연쇄적으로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뛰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결국 카세미루에게 수비가 쏠렸다가 뛰어들어가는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놓치면서 여기서 좋은 패스가 들어가고 그러면서 결정적인 찬스가 나오게 되는 이런 장면이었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도 순간적으로 카세미루가 갑자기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있는 지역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올라가면서 여기서 이 대 일 상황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내려오면서 상대의 미드필더 한 명을 끌어당기는 거죠. 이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는 뒤쪽에서 그 모습을 보고 있다가 우선 브루노 페르난데스한테 찔러줍니다. 일 차적인 볼 공급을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고, 요 앞 공간에서도 이 대 일 상황이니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볼을 잡을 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패스를 받을 때 수비가 본인에게 끌려 나오면 올라가 있는 카세미루에게 공간이 생기는 거죠. 이 대 일 상황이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바로 패스를 넘겨주면서 카세미루에게 좋은 패스를 넣어주게 되고 여기서 카세미루가 편안하게 볼을 잡아서 전개할 수 있는 찬스가 열리게 됩니다. 이런 것만 봐도 얼마나 이 캐릭 감독이 경기 준비를 할 때 엄청나게 이제 뭐 복잡한 전술을 막 쓰는 건 아니지만 캐릭 감독이 이제 경기마다 캐릭 감독이 팀을 맡은 다음에 이제 부여하는 전술적인 포인트 자체가 맨유가 볼을 전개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어주고 있다. 그리고 일단은 맨유 선수들이 많이 움직이면서 공간 창출을 실제로 또 많이 하고 있어요. 그것도 사실 몇 가지 패턴이 또 존재를 하는데 예를 들면 측면 공간에서의 패턴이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디알로라던가 쿠냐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맨유가 앞쪽에서 압박을 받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압박을 받을 때 일 차적인 빌드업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를 이렇게 끌어당겨 놨습니다. 그리고 메이누와 카세미루도 순간적으로 내려오면서 압박을 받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볼을 받으러 움직여야 되는데 당연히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압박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어떤 공간을 만들어주냐면 오른쪽에 있는 디알로, 뭐 왼쪽에 있는 쿠냐 이런 선수들이 일부러 볼을 받으러 내려오다가 밀고 올라갑니다. 밀고 올라가면서 요 측면 사이의 공간을 만들어줘요. 그러면 이 공간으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빠져들어가는 거죠. 이런 장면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어쨌든 볼을 잡아야 볼을 잡는 순간 거기서부터 좋은 패스가 나오게 되는데 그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볼을 잡을 수 있는 위치를 만들어준다. 예를 들면 이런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 이제 맨유가 압박을 받고 있죠. 뒤에서 뭐 달로라던가 매과이어, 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카세미로, 메이누 다 상대의 압박을 타이트하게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이트하게 받을 때 일부러 뒤쪽으로 이제 내려오게끔 상대를 유인해 놓고 앞쪽에 있었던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측면으로 내려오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여기서 이 공간으로 이제 패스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요 사이 공간으로 움직여주면서 이 넓은 측면 공간에서 볼을 잡는데 이때 상대 선수들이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압박을 못 가했습니다. 왜 그러냐? 여기서 경기장이 안 보이지만 디알로가 오른쪽에 있잖아요. 디알로는 달려나가면서 수비를 뒤에서 붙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이 공간으로 내려와서 볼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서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편안하게 이 공간으로 이제 패스를 넣어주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볼을 받게 되고 이때 디알로에게 붙잡혀 있던 수비가 뒤늦게 달려나오지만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압박할 때 한 템포가 늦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장면이 계속 나오거든요. 이 장면 같은 경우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장면은 아닌데 이 장면도 보면 여기서 달로, 매과이어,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백 쓰리인데 이때 달로가 압박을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달로가 측면으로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에 쿠냐가 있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장면이 나오냐? 쿠냐도 수비수 한 명에게 붙잡혀 있잖아요. 이때 측면으로 패스가 넘어가는 순간 디알로가 내려와서 이번에는 볼을 잡았거든요. 디알로가 내려와서 볼을 잡으니까 수비가 끌려 나옵니다. 그리고 끌려 나오는 걸 보고 쿠냐가 중원에 있다가 달려나가요. 그러면 달려나갔을 때 본인에게 붙어있는 선수를 한 명 끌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공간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공간이 생기자마자 밑에 있었던 메이누가 올라와서 이 공간을 또 채워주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디알로가 이 공간으로 패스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쿠냐가 끌고 나가고 이때 만들어진 공간으로 선수가 들어오고 이 공간으로 이제 디알로가 패스를 받아서 넘겨준다. 그래서 메이누가 이 안쪽으로 볼을 받아서 뛰어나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결국에는 쿠냐가 선수 한 명을 앞으로 끌어당겼기 때문에 가능한 이런 장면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매 경기마다 나와요. 이 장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시면 여기서 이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전방에 있거든요. 근데 순간적으로 측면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공간으로 이제 패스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 패스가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패스를 받을 때 보면 여기서 앞쪽에 이 경기에선 도르구가 나왔는데 도르구가 안 보이죠?
아까 디알로처럼 도르구는 달려나가면서 수비를 이 앞쪽에서 물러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여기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패스를. 그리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이렇게 내려와서 볼을 받으면 측면 공간에서 미드필더 한 명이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따라서 끌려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때 그 공간으로 또 카세미루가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또 패스를 받을 수 있는 공간에 서 있어요. 그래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패스를 받은 다음에 바로 카세미루에게 넘깁니다. 그래서 카세미루 쪽에서 공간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주고받는 패턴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이 장면을 보면 딱 나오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카세미루에게 패스를 딱 주는 순간 도르구의 위치가 수비를 붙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붙잡아주기 때문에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측면으로 나올 수가 있었고, 측면으로 나오기 때문에 상대의 미드필더가 측면으로 끌려 나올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끌려 나오니까 끌려 나오는 걸 활용해서 가운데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를 보내줄 수 있는, 이렇게 맨유의 이제 빌드업 패턴을 살펴보면 중간중간 맨유가 약속된 플레이들이 잘 구현이 되고 있는 것들이 맨시티, 아스날, 뭐 풀럼, 토트넘전 이 네 경기 동안 계속 똑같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것만 봐도 지금 캐릭 감독이 단기간에 맨유의 선수들에게 본인이 추구하는 전술적인 포인트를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다. 이게 정말 뭐 과르디올라, 뭐 엔리케, 클롭 이런 이제 감독들처럼 막 수많은 전술, 복잡한 이제 움직임들이 디테일하게 경기 내에서 구현되는 건 아니지만, 그럴 만한 시간도 없었지만 굉장히 명확한 포인트를 경기마다 넣어주니까 선수들이 그러한 모습들을 정확하게 구현하면서 맨유가 좋은 패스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는, 그것이 또 이제 맨유의 성적이 기반이 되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